잠뜰아, 이 밤 늦은데 언제까지 게임할 거니? 공부를 이렇게 했으면 너 벌써 대학에 붙었어.
엄마. 엄마.
늦었는데, 어? 빨리 가서 자. 빨리 컴퓨터 꺼. 이거 컴퓨터 엄마가 끈다 이거. 삐로리.
조금만, 조금만 더 할게.
가서 자, 빨리 올라와.
에, 엄마, 근데 저 좀 출출한데.
아우, 너 또 밤에 뭐 먹고 자면 붓잖아. 다음날 체하고 빨리 누워.
아, 예, 알겠어요.
아니, 저놈의 기집애는 저녁에 공깃밥을 세 공기나 먹어놓고 왜 저러는 거야?
아이, 세 공기 아니에요. 두 공기 반인데. 이거 나 밥 먹고 자고 싶은데. 아니야, 밥보단 역시 야식은 라면이지. 아, 집에 분명히 라면 재료가 있을 건디 라면 좀 먹으러 가야겠는데. 살금살금 살금살금. 엄마 주무시겠지? 야, 라더야, 라더야. 뭐야, 라더 어디 갔어?
뭐야?
라더야, 라더야,
누가 내 반신욕을 방해하는가?
라더야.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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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너는 무슨 옷을 왜 다 입고 반신욕을 하는 거야?
누나 왜?
나와 일로.
뭔데, 뭔데, 뭔데?
라더야, 라더야, 라더야.
왜? 졸린데.
누나가 라면 끓여줄까?
어, 끓여다 갖다 줘.
예, 이런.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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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용히.
아! 왜 때려! 아, 누나! 사람 패자! 동생 패자!
얘들아! 밑에 집에서 욕한다, 욕해!
아니, 그러니까 때리지 마라.
야, 네가 누나 말 잘 들으면 이런 일 없잖아.
알았어. 아, 그러니까 뭐 같이 가자는 거지.
뭐야, 야, 방금 부시럭 소리 들렸는데 조심해. 엄마 올 수도 있단 말이야. 너 누나 안 도와주면 너 엄마한테 쫓아가가지고 괜히 이른다.
아유.
너한테 다 뒤집어 씌울 거야.
지금 동생한테 협박하는 거야, 지금?
그래, 네가 비협조적이잖아. 라면 좀 같이 끓여 먹고 자자고. 너도 배고프잖아.
아이, 알았어. 아유, 가자.
알았어, 알았어. 야, 가자, 가자. 야, 야, 조용히 해야 돼. 조용히 해야 돼. 엄마가 아직 안 주무시는 것 같으니까. 야, 살금살금 다녀라. 너는 이 시간에 무슨 혼자 반신욕을 하냐.
어허.
아, 라면이 맛깔나게 끓이려면은 재료가 꽤 많이 필요한데. 야, 일단, 야야야, 부엌 가기 전에 이런 데부터 좀 둘러보고 가.
부엌이 어디지?
이런 데 혹시 뭐 없나? 라면 재료가 이런 데 없어 보이지?
어, 얘 뭐 들고 있는데?
어? 얘 뭐야?
청양고추인가?
와! 오! 여기 있네! 우와! 야야야야, 고추 얻었다. 야, 라더야.
뭐야, 이거 라면에 쓸 데 있는 건가?
부엌에 가자. 라면에 또 이렇게 고추 썰어가지고 이렇게 넣으면은 더 풍미가 느껴진다고.
어.
조용히 해.
어디서나 당당하게 점프!
야야! 야야야야야! 야, 라더야!
어후!
라더야, 엄마 온다고! 아, 나 진짜 쟤 때문에. 라더야, 저쪽에 엄마 있는 것 같아.
어쩌라고!
어디야? 부엌이 어디야? 라더야.
어?
뭐야, 소리들. 라더야, 숨어! 라더야!
얘들아, 잠뜰이라도 혹시 안 자고 나와 있니?
아니요.
어, 어, 어. 뭐야? 잠뜰이 방에, 응? 라더 방에, 응?
라더야.
아니, 라더는 이 시간에 반신욕할 시간인데 라더는 화장실에도 없고 어디 있는 거야? 잠뜰이 얘는 항상 맨날 이렇지, 맨날 이래.
누나 들었지? 누나 맨날 이런데. <laughs>
야, 조용히 해. 너 어디 갔어? 같이 다녀야 되는데. 두근. 어떡해.
누나, 나 지금 지하.
야, 조용히 해. 조용해졌다. 라더야, 1층.
나 지하에서 치즈 얻었어.
라더야, 같이 다녀야지, 누나랑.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지하에 있었어.
어디. 어휴.
여기, 여기.
어디?
내가 먹는다.
여기 있어. 아, 치즈 먹으면 안 돼, 안 돼.
아, 왜?
아, 뱉어! 퇴퇴퇴!
아, 맛있어 보이는데.
내놔.
이게 무슨 소리지?
내놔.
이게 무슨 소리야?
라더야. 너 때문에.
아이, 그거 먹으면
치즈 줘, 치즈 줘, 누나 줘, 치즈.
어?
싫어, 내가 먹을 거야.
아, 주라고 빨리.
아, 사람 죽네.
아, 조용히. 빨리 줘.
어? 어?
야.
지하에 쥐가 있나?
어떡해.
어.
야, 너 때문에. 먹지 말라고. 쉿.
아이, 왜?
빨리 줘. 누나가 치즈라면 끓여줄게.
알았어. 나쁜 누나.
야, 뭐가 나빠? 네가 나빠. 너 때문에 지금 걸리게 생겼잖아.
뭐라고, 이 협박범이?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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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데 다 찾아봤냐?
이런데? 없던데, 아무것도.
잠깐만, 엄마 어디 있는 거야? 야, 가자, 라더야, 이제.
부엌에 뭐 있지 않을까, 누나?
야, 조용히 좀 얘기해.
아, 알았어.
가자. 오, 야, 너무 무서워. 엄마가 안 주무시잖아. 이런 데는 뭐 없지? 잠깐만. 뭐야?
뭐야, 그거?
이거.
어, 스프다.
오케이, 스프.
스프, 스프.
뜰라면 스프. 오케이, 나이스.
뜰라면 그거 엄청 매운 건데?
아, 맛있겠다. 오케이. 아직도 달걀, 파, 햄, 면 이렇게 많이 남았어? 라더야, 같이 다니라고 누나랑.
뭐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소리 지르지 말라고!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어? 무슨 소리를 들었는데? 어?
두근거려. 어떡해. 살려주세요.
착각인가?
살려주세요. 휴. 휴. 아, 나 진짜 쟤 그냥 반신욕하게 둘걸. 괜히.
아우, 빠가!
야, 너 어딨어?
빠가 내 짱!
아, 어딨어? 조심해. 여기, 어?
누나, 일로 와봐.
왜?
부엌에.
어디?
여기 뭐 레시피 있네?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오! 재료들을.
이거 다 구하면 되는 거야?
야, 아직도 많이 남았어. 면.
아, 그냥 근데 대충 그냥 면이나 스프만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데 여기 없네. 이런데 위에 있을 법한데. 이거 다 그 이상한 네모 친구들이 들고 있나봐. 네모 친구들 찾아야 되나봐.
아, 아까 그 들고 있는 얘들?
이쪽은 없는 것 같고.
어, 저기 뭐 있다, 누나.
저 위에.
약동!
같이 가, 같이 가. 조심히. 라더야, 조심해.
그거 알아, 누나?
뭐.
우리 아빠 닌자래! 닌자의 피 잃어받은 라더!
야, 라더야.
아니, 이거 라더 목소리 아니야?
라더야, 조용. 야, 라더야, 거기 있어봐. 누나가 갈게.
걸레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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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레벌떡. 어? 어?
숨어, 숨어. 라더야, 숨어.
라더가 다시 방에 있나?
라더야, 숨어, 숨어.
왜?
으차, 으차. 라더야, 어디야? 으차.
잠뜰이 이놈의 기집애는 또 어디 갔어?
라더야, 조심해.
<clears throat> 아, 무서워.
쉿, 쉿, 쉿. 오. 라더야, 그 뭐야? 이거 달걀? 라더야, 달걀?
이거?
줘봐.
라면 면.
라면 면 줘봐.
날 잡으면 주도록 하겠다!
라더야, 안 돼! 거기 지금!
엄마! 아, 엄마, 죄송해요!
라더야, 거기 안 돼! 이 멍충이 저거. 어차, 난 살겠다.
엄마, 제가요, 왜 나왔냐면요. 제가 맛있는 물을 한 잔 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왜 나왔어? 그래? 너 그러다가 또 밤에, 어?
예.
밤에 또 화장실 가고 싶어서 들락날락거리면 안 된다.
에이, 제가 누나도 아니고, 그러겠어요?
하긴 내가 잠들이보다는 의젓했지.
저기 누나를 팔아먹어 자꾸?
자, 방으로 들어갈게요.
아니, 그나저나 잠뜰이는 못 봤니?
네.
얘 또 밤에 뭐 먹는다고 뭐 뒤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뜰 누나. 그니까요, 아, 진짜 살찌고 싶나 보네, 누나.
저게 누나를 팔어?
아휴, 맨날 맨날 부어가지고. 에휴, 알았어, 알았어.
맨날 부었다고?
물 마시고 들어가.
엄마가 딸한테 할 소리야 저게? 아, 나 진짜 마음에 안 든단 말이야 둘 다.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아!
야, 일로와. 야, 일로와. 야,
<laughs> 와, 그만 좀 때려, 누나.
야, 일로 오라고, 일로.
아, 맞아.
쉿. 야, 라더야, 빨리 재료 줘. 누나 라면 끓여 먹고 도망가.
알았어. 여기.
이거 뭐, 이거 아니잖아.
날 잡으면, 한 대라도 치면 주도록 하겠다, 면은. 면이 없으면 라면이 아니지.
어디 갔어 쟤? 어? 뭐야? 어? 어부지리? 뭐야, 대파? 이건 버려 이거. 아, 나 진짜 라더 저거 어디 갔어? 아, 저기 엄마 있잖아. 라더야, 어디 갔니? 너 자꾸 그러면 너 방에 다 때려 부순다 누나가. 안 되겠다.
죄송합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라더 방 여기 있지?
<laughs> 아, 여기 왔다고요!
라더야, 너가 아끼는 일렉 기타 이거 부숴버리!
왔다고! 왔다고! 아!
어? 이거 빨리 가져와. 여기 설치해줄게. 가져오면.
아이, 아이, 아!
앰프 이거 부숴! 이거 마이크 이거 부순다! 이거 빨리 줘.
앞에서 100만 원인데, 그거!
빨리 빨리 와. 일로 빨리 주라고.
아니, 아, 진짜 쓰레기 누나!
라면, 야! 너가 같이 지금 나랑 협력을 하기로 했으면서 말이야. 너 기타는 끝까지 내가 갖고 있는다 이거.
뭐라고 그거 누나 내 거야!
일렉 기타. 오케이, 면까지 얻었고 이제 달걀하고 햄만 얻으면 되거든. 라더야? 엄마.
어우, 이 돼지가 그냥 대충 먹으면 되지.
야, 야!
아이, 뭔 소리야.
조심해.
난 지금 나한테 한 소리였어.
누나한테 말이야.
날 자식하는 거라고.
어, 알았어.
나도 라면 먹을 거잖아, 누나. 어, 뭔 소리야.
어, 라더야, 누나 좀 쫓아와. 어딨어?
아, 예, 갑니다.
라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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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엄마가 쫓아다니는데 지금 이 와중에 빨리 이거 먹어야 된다고. 아, 여기는 뭐 없고. 라더야, 일로와. 문 닫고 다녀, 문 닫고.
아하. 아, 누나가 열었으면서.
넌 나의 보조야, 지금. 알았어? 똑바로 역할을, 야, 일로와.
아,
똑바로 역할을 수행하라고. 너 안 그러면 안 준다, 진짜.
위에 뭐 있나? 안, 누나, 여기 뭐 있다.
어, 가. 어디, 어디? 어디? 뭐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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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있어?
햄.
오!
햄.
햄, 오케이. 나이스 햄 통조림.
아니, 여기 문이 왜 열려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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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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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버스.
어? 어디 있지? 뭐야? 내가 뭘 잘못 들었나?
어이.
내가 정말 나이가 어려서 다행이야.
야, 너 여기 숨었냐? 아휴, 내 키는 저기 못 숨는데.
어. <laughs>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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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와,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라더야, 내려와, 내려와. 엄마 간다, 엄마 간다.
어.
쉿. 어?
어.
라더야!
아니, 모를 거야, 모르실 거야.
아니! 무슨 소리야!
어.
헐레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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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레벌떡. 도둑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엄마 둔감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엄마 갔어?
어, 가신 것 같아.
오케이. 가자, 가자.
이제 뭐 남았지, 누나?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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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뭐야, 저기 엄마 계셔?
뭔가 여기도 뭐 하나 있을 것 같은 필인데? 여기 뭐 없을까?
그러게, 여기는 뭔가 보이는 게 없는데?
어. 여기 뭐 없지? 그러면은 가자. 우리 안 찾은 데가 어디지? 여기 다 찾았지?
지하 찾았고. 응.
어? 여기 안 봤던 데인데? 아닌가?
여기 딱히 뭔가 없네.
이런 데 없겠지? 오케이, 여기 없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헐레벌떡, 헐레벌떡.
어.
야, 이게 뭐 하나 계란 하나 남았는데? 어, 두근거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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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까 처음에 봤던 여기도 뭐 없었, 여기, 아, 여기서 뭐 찾았지?
여기서 그거 찾았잖아, 고추.
가장 강력한 사람의 엄마 방?
아, 잠깐만. 이거 엄마 방에 있는데? 아니, 누나.
어?
그냥 이거 8개만 넣고 먹자. <laughs> 굳이 그거 찾아야겠어?
그럴까?
어.
가보자. 부엌 가자.
너무 도박이야. 가자고?
부엌, 부엌. 엄마 방 말고 부엌, 부엌. 이거 재료 넣고 먹자.
아, 진짜 먹은 거야? 오케이.
이 재료면 되지 않을까?
어.
라더야, 누나가 넣어볼게.
아하.
빨리. 야, 근데 우리 물도 없는데? 물을 어디 찾냐?
자, 물도 찾아야 돼, 우리?
야, 이거 안 나와, 이거. 이것만 넣으면.
뭐, 물 어딨지? 물은 못 봤는데? 물도 있는 거야, 이거?
두근거리려고 그래.
왜?
엄마. 일단 저쪽으로 가보자.
엄마 저쪽에 있는 거 같은데?
일단 저쪽으로 가보자. 라더 일로 와봐. 라더 일단 여기 일단.
아, 근데 진짜 엄마 방 가긴 가야 돼? 엄마.
야, 라더야, 안 되겠다. 네가 유인 좀 해줘, 엄마 좀.
내가 유인하라고, 엄마를?
누나가 맛있는 라면을 꼭 끓여낼게. 라더야.
아니, 나 줄 거지?
꼭 줄게.
잠깐만, 동태 좀 살피고. 뭐 하고 계시지?
엄마,
아니, 근데 주무시고 계신데 굳이 깨워주셔야 될까?
엄마. 야, 잠깐만, 저기 있다. 달걀 저기 있잖아.
잠깐만, 뭐 들려? 자, 잠 꺼내하셔.
에, 라더야, 네가 이거 유인해야 돼.
진짜 내가 유인해?
빨리 해봐.
알았어. 엄마! 아빠 왔어요!
아니,
라더야, 안 됐어.
아빠가 왔어요, 아빠! 숨어있어, 숨어있어, 저기 위에 숨어있어, 숨어있어.
빨리 때려, 그냥.
엄마!
가서 때려.
아니, 라더야, 왜 이렇게 소리를 지르니?
아빠가 왔어요, 아빠! 아빠가 왔어요, 아빠가. 일로 와봐요, 아빠.
아빠가 왔다고?
아빠, 아빠, 아빠.
아니, 미국에 출장한 아빠 어떻게 집에 왔대? 다음 달에 오는 거 아니었나?
아빠가 꿈에 나왔어요. 아, 진짜예요!
얻었다.
빨리 들어가서 자.
얻었다.
네.
빨리 방에 들어가.
얻었다. 이제 여기서 빠져나가기만 하면 되는데.
아, 잘 거예요.
아, 라더 쟤는 오밤중에 웬 이상한 꿈을 꿔가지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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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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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라더야! 라더야, 어딨어?
나 우리 나도 갇혔어. 나 좀 꺼내줘.
어디? 아, 라더야!
엄마가 이거 가져왔어.
라더야, 이게 뭐야? 이게 웬일이야? 누나가 라면을 만들어 올게.
엄마가 빨리 좀.
라더야, 기다려.
알았어, 만들어 와.
응, 알았어. 좀만 기다려. 부엌 가야 돼. 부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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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엌. 여기 있다. 물은 어딨어? 물 어디서 봤지? 이런데? 이런데 없나? 양동이 찾아야 되는데? 여기 있다. 찾았다. 그릇하고, 여기. 오케이. 양동이, 여기서 물. 됐다. 이제 재료대로만 넣으면 되는데? 빨리 넣는 중에 엄마 안 오겠지? 대파, 통조림, 고추, 물양동이, 그릇. 됐어. 달걀, 아, 달걀이 여기구나. 햄이 여기. 오케이. 치즈가 여기. 그리고 이렇게 면 넣고 스프까지 넣으면
잠뜰이, 너 뭐 만들고 있었어?
엄마!
테이블 무빙? 어?
엄마! 엄마 잠시만요. 아, 제가 뭐 <laughs> 만들고 있던 게 아니에요.
너 뭐 만들고 있어?
엄마 잠시만요.
너 뭐 하고 있었어?
라더가 저한테 뭐 시켰어요.
무슨 소리야?
엄마 잠깐만.
내가 라더는 방에다가 가둬놓고 왔는데.
엄마, 라더가 탈출했어요. 잠깐만요.
어? 뭐 만들었어 너? 이거 뭐야?
라더야! 라더야!
아니!
누나! 어딨어, 누나?
엄마 잠깐만, 엄마 잠깐만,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엄마, 그동안 너무 사랑했고, 저는 라면을 먹어야 살 수 있는 몸이 되었습니다.
무슨 소리야! 아니, 잠뜰이 문 이거 안 열어, 빨리! 문 열어!
엄마,
빨리 문 열어!
아, 냠냠냠냠냠냠냠
내 건, 내 건, 내 건!
아,
아니!
엄마, 누나가 라면 혼자 먹어요.
이중 잠금 화장실.
들어가 자!
아, 엄마 피해 먹는 라면 꿀맛이다.
엄마, 누나가 사랑의 매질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랄랄랄랄라.
그런 거 같다.
맛있다. 엄마, 전 다 먹었어요. 자, 라더야, 라더야 여기.
너 지금 이거 설거지하라고 놔둔 거니?
내 것도 있는 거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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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얌얌얌얌얌얌. 아, 맛있죠.
아, 라더야, 나는 임무를 완수했다.
고마워, 누나. 아, 나에게 의리를 지켜줬구나.
아! <laughs> 아! 엄마 여기 어디?
너 거기서 방송하고 있어!
엄마 여기 어디예요? 여기 <laughs> 생각과 수련의 방이에요? <laughs> 우리 집 왜 이렇게 넓어요? 엄마. 아, 맛있게 잘 먹었으니까 이제 누워서 자볼까? 그렇게 잠뜰이는 신나는 마음으로 잠을 자게 되었다. 다음 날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상도 하지 못한 채. 너무 잘 잤다. 역시 야식 먹고 자니까 너무 개운해. 아침도 먹어야지. 야식이랑 아침은 또 별개니까. 엄마! 엄마 저 아침 주세요.
얌얌.
어디야? 부엌 이쪽이다.
냠냠냠. 냠냠.
엄마! 저 아침, 아침!
아니!
에?
잠깐만.
왜? 왜요?
아니,
왜?
너 거울 좀 봐봐.
뭐야! 아, 내 얼굴 왜 이래? 어? 아니, 엄마 내 얼굴 왜 이래요?
아니, 어제 라면 먹고 바로 잤지.
아, 예. 그랬죠.
아유, 맨날 저런다니까, 맨날 저래. 라더야, 네 누나한테 한 소리 해라.
누나, 나도 먹고 바로 자는걸? 하지만 왜 다를까?
야, 쟤는 왜 안 붙냐? 저는 왜 부었어요, 엄마?
원래 라더가 안 붙는 타입이잖아. 넌 엄청 잘 붙는 타입이고. 그래서 엄마가 라면 먹지 말라고 그렇게 설득을 했는데 굳이 굳이 그걸 먹더만.
아니, 이건 얼굴이 부은 그게 아니잖아. 완전 빵덩이.
너 빨리 등교나 해. 친구들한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네 입으로 설명해.
맞다, 오늘 누나 학교 가는 날이지?
엄마, 이러고 학교 못 가요. 엄마, 저 이러고 학교 못 가요.
아니, 빨리 빨리 학교 가.
아, 엄마 말씀 잘 들을걸. 엄마, 저 이러고 학교 못 가요. 아이, 창피하단 말이야.